안녕하세요. 요가하는 아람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하체 운동을 하거나 혹은 자전거를 조금 힘들게 탔을 때, 특히 uphill을 올라가고 왔을 때, 하체가 너무나 아프다 이랬을 때 조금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중점으로 하는 요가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uphill을 탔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엄청 다리가 <laughs> 뻐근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남한산성을 왜 올라갔을까요? <laughs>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양쪽 손을 쫙 펴서요. 이쪽으로 가져가셔서 우리 tabletop 포즈로 먼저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자, 양쪽 손 펼쳐주시고요. 어깨 밑에 팔꿈치, 팔꿈치 밑에 팔목이 있는지 확인. 어깨 살짝 돌려서 네, 팔꿈치 뒤꿈치가요, 뒤쪽 방향 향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골반 밑에 그리고 무릎이 있는지 확인해 주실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복부 긴장하시고요. 그리고 발바닥은 살며시 내려놓고 발등이 바닥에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천천히 마신 호흡에 내 골반부터 살살살살 틸팅하시면서 복부 긴장한 상태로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하나 올라가서 시선 천정. 내쉰 호흡에 턱과 쇄골 만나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다시 한번 천천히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척추 말아서 시선 천정. 내쉰 호흡에 턱과 쇄골 만날 수 있도록 손바닥 밀어내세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쉰 호흡에 턱과 쇄골 만나면서 손바닥 밀어냈다가 마신 호흡에 중간으로 돌아오시고요. 자, 발가락 끝 세워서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견상 자세로 가실 건데요. 손바닥 밀어내고 특히 두 번째 손가락과 엄지손가락 사이에 공간이 뜨지 않도록, 그리고 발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네, 햄스트링도 풀어주실 거예요. 자, 이때 손바닥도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바닥과 손바닥 사이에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밀어내시고요. 두 번째 발가락과 그리고 무릎 방향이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지 확인해 주실 거예요. 귀와 어깨 멀어지고 목을 살짝 살짝 흔들어서 목에도 긴장을 풀어주실 거예요.
자, 가능하신 분은 손바닥 밀면서 꼬리뼈 천장 방향으로 가시면서 아도무카스바나사나 견상자세 가실 거예요. 햄스트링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무릎을 구부리시고 손바닥 밀어내셔도 되고요. 어깨가 타이트하신 분들은 매트 끝을 잡고 밀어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손바닥 밀어내면서 견상자세 호흡해 볼게요. 5, 꼬리뼈 천장, 4, 3, inhale, exhale, last one, breathe in and breathe out. 자, 이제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셨다가요. 다시 시선은 발가락 사이를 바라보시고요. 자, 이제 손바닥 밀면서 오른쪽 다리 쭉 뻗어 올려서 세발 견상 자세 가실 거예요. 이때도 골반이 꺾이지 않도록 맞춰주신 상태에서 손바닥 밀어내실 거예요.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어깨는 그대로 유지해 주실 거예요. 복부 긴장해 주시고요. Breathe in and breathe out. 자, 다시 한번 breathe in and out 하시면서 내 위쪽에 있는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요. 손과 손 사이 바라보시고요. 복부의 힘을 사용하셔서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가지고 오시고 왼쪽 다리는 뒤쪽으로 가져가실 거예요. 자, 이때 내 무릎과 그리고 발목이 가능하면 평행이 될 수 있도록 180도 만들어 주시고요. 내 무릎과 골반은 90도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너무 어렵거나 힘드신 분들은요, 그냥 무릎을 살짝 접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 가능하신 분들만 이렇게 세우고 뒤쪽에 있는 다리도 혹시 각도가 틀어지진 않았는지 맞춰서 정렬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골반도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중심으로 갖고 오시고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살짝 골반에 있는 근육을 풀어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손바닥 밀어내면서 상체 살짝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천천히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서 양쪽 손 쭉 뻗어서 이마가 바닥으로 갈 수 있도록, 이때도 내 몸이 오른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내 골반은 정렬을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중심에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breathe in and breathe out. 천천히 내가 조금 불편한 부분으로 호흡을 보낸다라는 생각으로 가져가실 거예요. 그리고 마시고 내쉰 호흡에 조금 더 relax 되는 느낌이세요. Breathe in and breathe out 하시면서 조금씩 더 내 깊은 곳에 있는 근육까지 조금씩 이완되는 느낌입니다. 다시 한번 breathe in And breathe out. 한 번 더 breathe in and breathe out. 천천히 마신 호흡에 한 손 한 손 바닥 찍고 천천히 상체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들어보시고, 왼쪽 다리 가지고 오셔서, 가지고 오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도 가지고 오실 거예요. 그래서 tabletop pose 들여셨다가, 자, 이번에도 다시 한번 발가락 세워서 손바닥 밀어내면서 다시 견상 자세에 들여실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자세를 잡아놓고 이번에는 왼쪽 다리 쭉 뻗어서 하늘 방향 세 발 견상 자세 만들어 놓으시고요. 손바닥 밀어내실 거예요. 자, 이때 호흡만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breathe in and breathe out. 자, 이제 손과 손 사이 바라보시고 왼쪽 다리 접어서 앞쪽으로 가지고 오실 거예요. 성큼. 오른쪽 다리는 뒤쪽으로 뻗어내실 거예요. 그래서 왼쪽 다리 만들어서 90도 각도를 만드시고요. 오른쪽 다리도 뻗어내지 않도록 조금 더 중심 방향을 가실 수 있도록 왔다 갔다 몸을 움직여서 골반에 있는 근육들을 조금 풀어주실 거예요. 자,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어서 내 손을 매트 끝까지 가져가실 거예요. 마신 호흡에 척추 길게, 내쉰 호흡에 배와 그리고 가슴 바닥, 이마도 바닥이에요. 이때 내 몸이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중심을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마시고 내쉰 호흡에 조금 더 강하게 스트레칭 해보실 거예요. 자, breathe in and breathe out. 자, 다시 한번 breathe in and breathe out. 한 번 더 breathe in and breathe out. Inhale, exhale. 조금 더 아픈 곳에 호흡을 보낸다는 느낌입니다. 마지막 breathe in and breathe out. 천천히 한 손 한 손 바닥 찍고 상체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이번에 다시 한번 손바닥 다 바닥 찍고 오른쪽 다리 가지고 오시고 왼쪽 다리 뒤쪽으로 가져가셔서 tabletop pose 들렸다가 발가락 세워서 손바닥 밀어내면서 견상 자세 가실 거예요. 자, 아도무카스바나사나 왔다 갔다 고개를 왔다 갔다 그리고 무릎도 왔다 갔다. 자, 손바닥 밀어내면서 뒤꿈치가 바닥까지 갈 수 있도록, 그래서 두 번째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과 무릎이 같은 방향, 목에 힘 빼시고 꼬리뼈 천장입니다. 3, 2 and 1. Breathe in and breathe out. 자, 이제는 내 손과 손 사이 바라보시고 오른쪽 다리를 성큼 가지고 오실 거예요. 그리고 왼쪽 다리는 무릎을 바닥, 발등도 바닥 가져가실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무릎 밑에 오른쪽 발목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천천히 골반 밀어내시고요. 복부에 긴장한 상태로 상체 일으켜 세워주실 거예요. 자, 이때 무릎이 좀 더 앞으로 나가면서 내 왼쪽에 있는 복부와 그리고 왼쪽에 있는 다리가 연결되는 장요근 부분이 좀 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실 거예요. 허리 꺾이지 않게 잡아놓고 갈비뼈 조이고 체간 들리지 않게 잡아놓고 마신 호흡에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우시면서 시선은 천장 앞에 있는 정면을 바라보셔도 돼요. 혹시 목이 너무 아프시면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breathe in and breathe out. 마지막 마시고 내쉰 호흡에 손가락 밀면서 앞쪽으로 가져가셔서 손바닥 손바닥 한 손 한 손 바닥 짚으실 거예요. 그리고 내 발을 성큼성큼 조금씩 가져가셔서요. 오른쪽 발날과 매트 끝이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내 손과 손은 중간에 매트 중간에 가지고 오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느낌으로 가시면서 내 손과 그리고 팔꿈치가 바닥까지 갈 수 있도록. 자, 마신 호흡에 상체 길게 뻗고 내쉰 호흡에 천천히 내려오시면서요. 내 골반 부분에 있는 근육을 좀 풀어주실 거예요. 자, 3, 2, and 1. Breathe in and breathe out. 천천히 두 손을 가지고 오실 거예요. 자, 이제 발을 성큼성큼 조금씩 가지고 오셔서 다시 중심부에 오시고요. 그리고 이번엔 골반 뒤쪽으로 가져가시고 오른쪽 발을 flex 시키실 거예요. 그래서 마시고 내쉰 호흡에 이마와 정강이 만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마시고 척추 길게 내쉬고 허리로 내려가시는 게 아니라 골반의 tilting을 사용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breathe in and breathe out. 천천히 다시 한번 마시는 호흡에 척추 길게 내쉬는 호흡에 이마와 정강이 만나게.
천천히 마신 호흡에 돌아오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오른쪽 다리는 뒤쪽으로 가져가시고요. 자, 네, 발가락 끝, 네, <clears throat> 발가락 세워서요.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아도무카스바나사나 견상자세 가셨다가, 자, 이제 손과 손 사이 바라보시고 왼쪽 다리 성큼, 오른쪽 다리는 무릎바닥, 발등바닥. 왼쪽 무릎 밑에 왼쪽 발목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손바닥 밀면서 골반 앞으로 밀어주시고 복부 긴장해 주신 상태로 상체 일으켜 세워주실 거예요. 이때 체간 들리지 않게 너무 꺾이지 않게 잡아주시고 갈비뼈 조여주시고 복부 긴장한 상태로 골반만 앞쪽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복부와 그리고 허벅지 밑에 있는 장요근을 좀 더 풀어주실 거예요. 가능하신 분들은 손도 하늘 방향으로 가주시고, 자, 조금 더 흉추가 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세요. Breathe in, 복부 긴장, and breathe out. 2, and 1, inhale, and exhale. 한 번 더 마시고 내쉰 호흡에 손가락 밀어내면서 천천히 손과 손 바닥 짚으시고요. 자, 이번에 왼쪽 발을 조금 조금씩 움직여서 왼쪽 발날과 매트 끝에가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천천히 내 손 앞쪽으로 가져가셔서 가능하시면 팔꿈치도 바닥. 자, 왼쪽 무릎은 바깥쪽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조금씩 상체만 밑으로 내려가시면서 내 안쪽에 있는 허벅지 근육을 풀어주실 거예요. Breathe in and breathe out. Inhale, exhale. 마지막 한 번 더 breathe in and breathe out. 천천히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이번에는 발가락을 다시 다시 중간으로 가져가 오시고요. 자, 내 골반을 뒤쪽으로 가져가시고 왼쪽 발을 flex 시키실 거예요. 그리고 마시고 척추 길게 내쉰 호흡에 그 상태로 이마와 그리고 정강이 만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breathe in and breathe out. 허리로 내려가지 마시고 골반이 앞쪽으로 tilting 되는 느낌으로 breathe in and breathe out. Two more. Inhale. 척추 길게 내쉰 호흡에 이마 정강이 만나게. 한 번 더 breathe in and breathe out.
천천히 마신 호흡에 앞쪽으로 돌아오실 거예요. 그리고 손바닥, 손바닥 바닥 짚고요. 왼쪽 다리 뒤쪽으로 가져가셔서 발가락 세워서 손바닥 밀어내면서 다시 한번 현상 자세 왔다 갔다 해주시고, 자, 손바닥 밀어내시고 뒤꿈치 바닥 두 번째 발가락과 그리고 무릎이 같은 방향 목과 귀 멀어질 수 있도록 breathe in and out. 한 번 더 inhale, exhale, inhale, 꼬리뼈 천장, exhale. Two more, breathe in and breathe out. Last one, breathe in and breathe out. 자, 이제 천천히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쉰 호흡에 무릎바닥, 발등바닥 아기 자세로 휴식. 호흡 골라주시고요. 자, 이제 천천히 마신 호흡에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일어나셔서 다시 한번 앞쪽으로 가셔서요. 자, 앞바다리 자세로 앉아주시고요. 자, 두 손은 무릎 위에 그리고 손바닥이 하늘 향할 수 있도록 뒤쪽에 살짝 기댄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시고요. 호흡을 조금만 해보실게요. Breathe in and breathe out. 한 번 더 breathe in and breathe out. 자, 천천히 두 눈을 뜨시고요. 양쪽 손 넓게 펼쳐서 하늘 위로 앞장, 내쉰 호흡에 가슴 앞에 앞장. 다시 한번 마신 호흡에 양쪽 넓게 펼쳐서 하늘 위로 앞장, 내쉰 호흡에 가슴 앞에 앞장. 어떻게 조금 좀 뻑뻑한 다리가 풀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아직도 조금 더 그런 이제 불편한 기운이 남아 있으시다면요, 한 동작을 조금 더 오랫동안 지속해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한 세트 정도 스트레칭을 더 해보시면 되게 아픈 그런 근육통을 조금 이겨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도 같이 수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